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coughs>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아직 감기가 낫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요거는 저희 기성글러브, 투수글러브 주문해 주셨고요. 어, 의정부시에서 김한땡님께서 주문해 주셨습니다. 기본 각잡기 기 저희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 각잡기 선택을 해주셨고 <clears throat> 투수 글러브입니다. 투수 글러브고 우투고요. 그리고 어, 완성됐을 때 십이 인치입니다. 예, 그래서 좀 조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색깔은 조금 옅은 빨강인데, 예, 아주 촉감이 좋습니다. 탄탄하고요. 네, 물론 이 등급이니까 이 등급 치고는 탄탄하고 힘이 좀 있다. 이렇게. 아, 목소리가 너무 이상한데? 그렇습니다. 어, 그렇고 지금 예, 어, 만든 어, 완성도도 좋고요. 지금 묵직하고, 예, 투수는 좀 묵직해야 제맛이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문제되는 부분은 지금 <clears throat> 어, 딱히 없습니다. 요, 예, 이, 그 웹 안쪽에 이쪽이 조금 주름이 좀, 어, 보인다는 거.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마사지를 하기 때문에 주름이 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예, 생기는 건데, 어, 작업하기 전에도 좀 생겨서 저희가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예, 재고가 하나 더 남아, 남아 있고요. 바두갭이 있습니다. 이거는 바두갭 똑같은데 바두갭이 있으니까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그나이트 블랙 골드. 네. 어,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좀 인상이 됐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이번에 입고된 거는, 예, 이 노브의 직경, 이 직경이 크기가 커, 커진 거죠. 그래서 이 손을 잡았을 때 이 느낌, 예, 요런 부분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기존보다는 좀, 기존에 약간 어, 좀 좁다, 약간 뭐 미끄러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조금 해소해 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노브 안이 원래는 이제 비어 있는데, 예, 요거는 꽉 채워서, 예, 어, 요, 네, 땅에 떨어졌을 때 둔탁한 소리가 나는 거를 조금 방지해주는 그런, 예, 업그레이드, 노브가 업그레이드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예, 지금 재고가 미들 밸런스만 있으니까 삼이삼삼 미들 밸런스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고, 예, 연락 따로 주세요. 아시죠? 네, 좋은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요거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아, 감기가 심하진 않은데, 어, 약간 멍한 게 있네요. 네. 지금 주변에 감기 걸리신 분이 너무 많아서, 예, 뭐 크게 막 아프거나 막 그러진 않지만 좀 불편한 게 있으니까 웬만하면 안 걸리는 게 좋겠죠. 예. 여러분도, 예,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또 춥다고, 오늘 내일 춥다고 하니까 좀, 예, 좀 두툼하게 입으시고. 자, 일단, 예, 주름이 훨씬 더 많이 생겼습니다. 예, 작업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 정도, 예, 공을 잡으실 정도, 그리고 밑으로 잡기 한 칸 반. 예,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아, 좀 아까 할 얘기가 있었는데, 예, 또 정신이 없다 보니까 금세 또 까먹었습니다. 아, 이그나이트 화이트 골드를 지금 생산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블랙 골드를 <clears throat> 작년 십이월, 이십삼 년 십이월 달 마지막 예약을 시작을 했었는데, 예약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다가, 음, 화이트 골드 기다리신 분들도 있는데 또 예약을 안 하면 그분들이 서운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어, 이번에는 입고 시기가 좀 빠릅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셋째 주 주중에, 늦으면 넷째 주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뭐 조금 더 늦어지면, 예, 이월 첫째 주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예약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뭐 조금 더 할인을 해드리려는 마음도 있고, 또 저희 입장에서 이제, 어, 이게 생산이 제가 원하는 시기에 딱 그 날짜에 들어왔다면 제가 원하는 날짜는 이미 한 달 전이죠. 예, 근데 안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생산 일정이 조금 지연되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어, 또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거를, 예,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예약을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많이들 예약으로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늘 감사드리고 있고, 블랙골드도 뭐, 예, 보시다시피, 어, 거의 한 사십 개 정도가 들어왔는데, 예, 지금 여섯 개, 일곱 개 남았으니까, 예, 많이 찾아주셔서, 예, 흡족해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너프 악셀도 지금 생산 중인데 조금 지연이 됐어요. 그래서, 어, 완성이 한 이십 일, 예, 십구 일, 이십 일 정도에 완성이 될 것 같고, 또 물류하고 뭐 통관하고 하는데 뭐 한 열흘 정도 걸리니까 천상 이월 초, 예, 뭐 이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기대를 해주셔도 될 만한 디자인이고, 뭐 기존에 있던 스펙 그대로 했으니까, 예, 만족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그리고 글러브 제가 이거 저 제가 쓰려고 요거 지금 <clears throat> 각잡기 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탄탄합니다. 예. 지금 장갑을 끼고 착수를 했을 때는 이제 밀착감이 더 있잖아요. 부피가 이게 있으니까 완전히 가벼운 느낌. 예. 저는 이제 수비 장갑을 끼고, 끼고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랄까 캐치볼을 못했어요 이번에 주말에. 네, 캐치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고, 예, 그런 느낌에, 예, 너무 괜찮습니다. 요거 일 점 오 등급 준비되어 있으니까, 에, 아, 이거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등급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심 부탁드리고요. 기존보다 가격을 좀 낮췄어요. 조금, 조금 낮췄습니다. 예, 오히려 더 높아져야 되는데 오히려 낮췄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뭐 일 등, 즉 이 등급들 세일하고 있는 것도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이제 작년에는 일월 말이 이제 신정 연휴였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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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설 연휴였어요. 근데 올해는 이월 둘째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좀 차라리 일월 달, 일월 말이나, 어, 일월 말에 시작하는 설 연휴면 딱 좋을 텐데 조금 그분이 좀, 왜냐면 딱 지나고 나서 개막을 이월 중순, 이월 말쯤 셋째 주 이때 하거든요, 요새 리그가. 예, 그래서 좀 준비하고 뭐 그러려면 딱 타이밍이 그렇게 되면 딱 좋은데 그게 조금, 예, 작년하고 좀 다른 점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도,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좀 몸이 좀 이게 회복이 되면, 어, 배팅장이나 연습장 가서 연습을 좀 하면서, 예, 좀, 어, 작년에 나쁘지 않았어요. 이십삼 년도 총, 총 전체 리그에서 한 오 할대 중반, 육 할 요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거보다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지금 타격 폼도 좀 바꿨고, 제가 기회가 되면, 예, 제가 배팅 치는 모습, 캐치볼하는 모습, 펑고 받는 모습도, 예, 담으려고 할 거니까, 예, 그거는 이제 추후에 기회가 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자, 오늘은 작업 요, 요 정도 했고요. 아마 추운 날씨에 받아보시니까 아마 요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예, 그러니까 억지로 막 쥐어짜지 마시고요. 그냥 요렇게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늘상 말씀드린 대로 여기 부분을 위에 말고요. 너무 밑에 말고 딱 여기 끈의 밑에 여기 끈 여기 부분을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누르시고 계시고, 엄지도 안으로 막 밀지 마시고요. 여기 요 라인 맨 바깥쪽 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누르시고, 요 두 가지만 이렇게 몇 번 하시다가 하면 조금 될 겁니다. 네. 에, 추운 날씨는 금방 굳기 때문에 도착하면은 어? 왜 안 했지? 라고 느껴지실 정도니까, 에, 따뜻한 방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검지 살짝, 예, 많이 말고 살짝 누르고 여기 끈 부분 밑에를 이렇게 누르고 이러고 있다가 엄지 한번 누르고 탕탕탕 그리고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부터는 목소리가 좀 괜찮은 상태가 어, 상태로 예, 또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